인천시는 10.4 남북 정상선언 6주년을 맞아 10.4선언의 정신을 계승 발전하기 위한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는 기념식은 각계 시민이 참석한 가운데 시청 중앙홀에서 치러졌습니다. 기념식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시작으로 송영길 시장의 기념사와 이성만 시의회 의장의 축사를 비롯하여 10.4 선언문 낭독과 평화의 염원을 담은 동영상이 상영됐습니다. 서해안 최북단에 위치해 있어 남북한 군사적 긴장의 피해를 직접적으로 받고 있는 인천시는 그동안 10.4 남북 정상선언에 담긴 서해평화와 공동번영의 합의사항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인천시는 남북 관계에서의 주도적 역할을 인정받아 지난 7월 지방자치단체로는 최초로 한겨레 통일문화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내년 2014 인천 아시안게임 폐막 1년 전인 지난 10월 4일에 개최함으로써 남북평화와 아시안게임 성공 개최의 염원을 담아 치러졌습니다. Mint TV 뉴스 백진아입니다.